출산용품 준비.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막막하기도 하고 또 왜 이렇게 종류가 많은 건지. 첫째 때는 네이버에 출산용품 체크리스트 쳤다가 허걱하고 미루고 미루다가 꾸역꾸역 알아보면서 구매하곤 했었는데요. 둘째 때는 필요한 것만 딱딱 하니까 돈도 시간도 아낄 수가 있더라고요. 아무리 좋은 육아템도 내가 잘 사용해야지 좋은 거잖아요. 필수템이라고 다 사지 마시고 진짜 나한테 맞는 것, 필요한 것을 사는 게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막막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첫째부터 둘째까지 출산용품 준비하면서 정말 잘 사용했던 것, 꼭 필요한 출산 준비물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준비했어요. 광고 1도 없이 제가 직접 사용해보고 만족했던 제품들이고요. 꼭 필요한 것만 알뜰하게 출산 준비물 사고 싶으신 분들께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우선 수유용품부터 시작하자면 젖병, 젖꼭지. 젖병 선택할 때 소재, 세척 방법, 배앓이 방지 등등 고려할 게 너무 많잖아요. 만약 너무 많아서 잘 모르겠다 하시면 국민템 더블하트 편하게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처음에 모윰 제품을 구매했다가 젖꼭지가 아기가 잘 안 빨고 흘려서 더블하트 제품으로 바꿨는데요. 확실히 모유 실감이라 젖꼭지가 되게 말랑하고 부드럽더라고요. 제 주위에 더블하트를 많이 쓰기도 하고 또 모윰, 스펙트라, 더블하트, 마더케이 등등 젖꼭지가 호환되는 스크류가 있어서 바꾸더라도 돈 낭비가 덜 드는 것 같아요. 저는 첫째 때 한번 바꾸고 나서는 그 이후로 둘째까지 더블하트로 잘 사용하고 있어요. 젖병 소독기, 건조대. 첫째 때 유팡 소독기를 사용했었는데요. 지인분께 물려받았는데 둘째 때는 공간을 너무 많이 차지해서 처분하고 현재는 열탕 소독을 하고 있어요. 있으면 편하고 좋긴 하지만 굳이 필수템까지는 아니고요. 장난감 소독이나 이유식까지 쓸 수 있다고 하는데 생각보다 번거로워서 오래까지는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만약 집에 식세기가 있다면 거기에다가 건조랑 열풍 소독해도 좋은 것 같아요. 특히 PPSU 소재는 자외선보다는 열탕, 열풍 소독이 더 안전하기도 하고요. 젖병 건조대는 열탕 소독하려면 필요한데요. 저는 이마저도 공간 부족으로 식세기 걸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간단한 맘마존으로 지금은 생활하고 있습니다. 분유포트는 제가 둘째까지 정말 잘 쓰고 있는데요. 저는 보르르 제품을 쓰고 있어요. AS도 잘 되고 사용법도 단순하고 직관적이라서 복잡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좋을 것 같아요. 출수용도 있는데 저는 가성비 좋고 이유식까지 활용도가 좋아서 보르르가 더 만족스럽더라고요. 모유 저장팩은 생각하지 못했던 필수템인데요. 아예 완분으로 가면 모르겠지만 모유 욕심이 조금이라도 있으신 분들은 초반에 유축한 거 저장해 놓을 때 필요해요. 소량씩 샀다가 유축 양에 따라서 추가 구매하시는 게 좋고요.
100ml는 초반에 쓰고 거의 200ml를 쓰게 되는데요. 나중에 이유식 육수 얼릴 때도 쓰니까 안 쓴다고 버리지 마세요. 의류는 얼마나 세탁을 자주 하냐에 따라서 수량을 구매하시면 되는데요. 100일 전까지는 외출도 최소한으로 하고 빨래도 거의 매일 하기 때문에 옷 또한 최소한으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것저것 이쁜 옷 많아도 어차피 집에서는 아이한테 자극 없이 편한 옷 몇 개만 입히게 되더라고요. 배냇저고리는 선물로 들어오기도 하고 병원이나 조리원에서 주는 경우가 있어서 많이는 아니고 두세 벌 정도 있으면 좋아요. 아이가 쑥쑥 크기 때문에 몇 주 못 입히기도 하고 또 막 움직이면서 말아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이런 바디슈트를 많이 써요. 밑에가 똑딱이로 잡아주니까 아기들 활동에도 괜찮더라고요. 이건 물려받은 바디슈트인데 여름이다 보니까 메쉬로 되어 있어서 진짜 편해요. 바디슈트는 4-5벌 정도? 우주복은 생각보다 아기 때 외출을 많이 안 해서 한 개면 충분할 것 같아요. 겉싸개도 이불로 쓰실 거 아니면 거의 사용할 일이 없어서 당근이나 물려받은 거 사용하시면 되고요. 속싸개는 생각보다 활용도가 높아요. 그래서 3-4장 정도 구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밤부베베랑 스와들 디자인 제품 사용하고 있는데 진짜 잘 사용하고 있거든요. 목욕할 때도 베개로도 유모차 가리개, 이불 등등 얇은 천으로 된 거 구매하시면 좋아요. 모자나 손발싸개는 생각보다 많이 안 쓰는데요. 신생아 때는 옷들을 많이 못 입혀서 그런지 당근에 나온 것들도 거의 상태가 좋더라고요. 저는 다른 옷들 당근하면서 덤으로 받아서 준비했어요. 스와들업, 나비잠은 겨울아기는 사용하기 좋은데 여름아기는 태열이 올라와서 많이 못 입혔어요. 내복은 80 사이즈 두 벌 정도 있으면 좋고 급하지는 않아서 아기 태어나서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목욕용품에서는 아기 수전, 아기 비데, 탕후기는 필수템은 아니고요. 저는 둘째까지 없이 잘 생활했어요. 욕조, 바디워시, 로션은 필수템인데 우선 욕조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슈너글 욕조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게 물도 절약되고 아기가 3개월 이상부터는 앉혀서 잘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편하더라고요. 헹굼 욕조는 조리원에서 받은 걸로 사용하는데 예전에 다이소 파문도 있어서 성분을 꼭 확인해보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바디워시는 저는 얼스마마라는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거 진짜 가성비템이에요. 저도 선물을 받아서 사용했거든요. 미국 제품인데 거품형이고 1리터에 3만원 정도 하는데 향도 인공적이지 않고 좋더라고요. 유기농 원료를 쓰고 미국 인증을 통과한 거라 안심도 되고 다른 제품 썼다가 다시 돌아왔어요.
가성비템 찾으시는 분들은 진짜 추천드리는 것 중에 하나예요. 로션은 제일 유명한 게 아토팜이잖아요. 저는 수딩젤만 사용하고 있어요. 태열 효과는 있긴 한데 온도랑 습도 조절이 제일 먼저 중요한 것 같고요. 로션은 저희 아기들이 아토피가 있어서 다양하게 써봤는데 아직 완전히 정착한 제품은 없어요. 그리고 첫째 때 뿌리마주라고 엄청 비싼 거 기저귀 발진 크림이랑 사야 된다고 해서 썼었는데 둘째 때는 꼭 필요한가 싶더라고요. 엄청난 효과도 모르겠고 그래서 둘째 때는 비판텐만 쓰고 있는데 그걸로도 기저귀 발진 같은 거 침독 올라오는 거는 충분하더라고요. 상처 난 데에도 바르고 보습이 정말 잘 돼서 비판텐은 하나 정도 있으면 커서까지 잘 쓰실 수 있어요. 아기 침대는 필수는 아닌데요. 분리수면이나 허리 때문에 구매하기도 해요. 저는 첫째 때는 아기 침대를 100일까지 썼다가 처분을 했고 둘째 때는 아기 침대 당근으로 구매했다가 별로 사용을 안 해가지고 금방 처분하고 범퍼로 갔거든요. 경험상 바로 범퍼 침대로 무난하게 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차피 매트는 필요하니까 범퍼 침대로 쓰다가 아기가 조금 크면 펼쳐서 매트로 쓰면 돼요. 베개는 필수는 아닌데요. 굳이 하나 있다면 두상 베개, 짱구 베개 정도 필요하고 저희 아기들은 두상이 좀 찌그러져서 라라스 베개, 라비캡 베개 다 쓰고 있는데 두상 교정에 제일 좋은 건 엄마가 방향 봐주면서 돌려주는 거더라고요. 생후 6개월까지는 아기 머리 모양이 변할 수 있으니 신경 써주는 게 좋아요. 이불은 알레르망 제품을 구매했는데요. 베이비 페어에서 직접 만져보고 설명 들어보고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아기들이 저희는 아토피가 있어서 알레르망 제품으로 구매를 했는데 확실히 시원하고 먼지가 덜해서 좋아요. 다만 이런 샤르락거리는 소리 때문에 호불호가 좀 있더라고요. 방수요는 2개 정도 구매해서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면 좋은데요. 기저귀 가리대에 깔아서 쓰거나 나중에 터미타임 할 때 침 흘리니까 쓰기도 하고, 커서는 기저귀 떼는 훈련을 할 때도 사용해요. 수유등은 의외로 필수템인데요. 저는 애기들 수면교육 때부터 잘 때 기저귀를 가거나 할 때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 저는 아모램프라는 제품을 선물 받아서 사용하고 있는데 튼튼하고 고장이 잘 안 나더라고요. 크면 책 읽어주거나 할 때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
장난감은 초점책, 모빌, 튤립 사운드북, 아기 체육관 정도만 준비하시고 나머지는 아기가 커가면서 하나씩 추가로 구매하시면 돼요. 당근에 잘 찾아보면 묶음으로 싸게 내놓는 것도 있으니까 틈틈이 보시는 것도 많이 세이브 되더라고요. 그 외에 준비하실 거는 기저귀. 기저귀는 임신 축하 선물로 무료 샘플로 많이 사용해 보실 수 있는데요. 저는 하기스 제품으로 쭉 사용하고 있고 1단계는 금방 지나가니까 조리원이나 병원에서 아기 키로수에 따라서 2단계로 업해서 구매할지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체온계는 브라운게 제일 유명해서 구매했는데 아이들 열나거나 감기 많이 걸리니까 커가면서 하나쯤은 꼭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면봉, 손톱깎이는 필요하고 지퍼백이나 건티슈 같은 건 개인적으로 필요 없었어요. 지퍼백은 그냥 집에서 쓰는 걸로 사용했고 건티슈 대신에 손수건이나 물티슈로 사용해서 따로 사실 필요는 없어요. 아기띠랑 유모차는 천천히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고 아기 슬링은 코닉게 유명해서 샀는데 메쉬 소재인데도 아기가 더워하더라고요. 사용 시기도 정말 짧아서 이것도 당근하시거나 건너뛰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제가 아이 둘 키우면서 정말 필수템이라고 생각했던 물건, 안 사도 되는 물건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육아템이 아무리 발전한다 해도 힘든 거는 피해갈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최소한으로 준비하면서 대신 그 돈으로 나중에 가족과 행복한 시간을 위해 사용하고 싶었어요. 사람마다 호불호가 다르겠지만 출산 준비하시는 예비 부모님들께서 이 영상을 보시고 꼭 필요한 출산용품만 알뜰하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모두들 출산 준비 잘 하시길 바랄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